안녕하십니까, 김현장 김과장 인사드립니다. 충성. 네, 보이시나요? 어때요? 제 차 같죠? 장난이고 오늘은 정말 귀한 녀석들을 모셨습니다. 우선은 양쪽 다 보시면 동일한 차량의 컬러만 다른 색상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아시는 것처럼 오늘의 주인공 벤츠 G63 AMG 차량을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은 21년식은 이제 아예 끝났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두 녀석 모두 22년식 메뉴픽쳐 차량을 가지고 왔고요. 우선 21년식에는 일반형, 에디션 이렇게 두 가지로만 구성이 되어 있었지만 22년식부터는 일반형, 메뉴픽쳐, 에디션 55, 그 다음에 에디션 맨 끝단계 이렇게 네 가지로 총 나와 있죠. 그냥 이 녀석이 기존의 에디션 차량과 거의 동일한 차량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은 구성 자체가 많이 달라진 게 없습니다. 그냥 딱 특이점만 딱딱딱 짚어서 말씀을 드릴 거고, 솔직히 제가 유튜브를 촬영을 하지 않았으면 절대 만져도 타보지도 못해 차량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죠. 우선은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큰 사이즈를 보여주고 있는 이 엠블럼이 엄청난 크기를 보여주고 있을 뿐만이 아니라 이제 G바겐 차량에도 around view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전면부에 카메라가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죠. 그리고 하단 부분을 <laughs> 보시면 굉장히 높은 차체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아시는 것처럼 이 녀석은 오프로드의 최상의 맞춤형 차량이기 때문에 이렇게 높게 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고, 헤드램프 자체도 특유의 헤드램프로 동그라미로 적용이 되어 있어 마치 눈 동자랑 동일한 이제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비상등을 켜시면 이 윗부분에 비상등이 나오기 때문에 더 잘 보인다 라고 할 수 있죠. 우선은 이 녀석 차량가 같은 경우에는 2억 5천만 원이 훌쩍 넘는 금액을 자랑하고 있기 때문에 기존의 차량값보다는 1000에서 2천만 원 정도 높아졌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하단 부분, 이런 전면부 부분은 그냥 동일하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에 깨알같이 AMG 라인 레터링이 적용이 되어 있죠. 그러면 측면 부분이 확실하게 바뀐 걸 보실 수 있기 때문에 측면으로 바로 넘어가서 이 녀석이 어떤 점이 변화가 되었는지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이제 측면으로 넘어왔는데 우선은 가장 제가 항상 영상을 보면 먼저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 측면의 꽃은 휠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휠 같은 경우에는 기존 에디션에는 21년식에는 블랙으로 적용이 되어 있었지만 이렇게 메뉴픽쳐로 넘어오면서 크롬으로 마감을 해 놓은 걸 보실 수가 있는데요. 저는 솔직히 개인적으로 제가 이 차가 뭐 이쁘다 말다 이렇게 할 수는 없지만 개인적인 의향은 말씀을 드릴 수 있잖아요. 솔직히 블랙 도색하시는 게 더 이쁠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아무리 차량가가 높아지고 이게 더 나아졌기 때문에 벤츠 측에서 이렇게 변경을 했다고 하지만 스포티하고 더 디자인이 좀 더 고급스럽고 매력 포인트를 넣을 수 있는 건 블랙이 더 낫지 않냐. 왜냐하면 안에 캘리퍼 자체도 빨간색으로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블랙으로 적용을 하면 안에 캘리퍼 빨간색이 더 잘 보일 뿐만이 아니라 포인트를 확실하게 줄 수 있기 때문에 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타이어 사이즈 자체도 일반형은 21인치지만 매니픽처부터는 22인치로 업그레이드가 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에어서스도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주먹이 거의 하나 반 정도는 들어가는 타이어 규격을 보여주고 있죠. 확실히 엄청난 사이즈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휀다 부분도 굉장히 제 허리까지 높이가 되어 있는데 이 녀석이 전고 사이즈가 1900이 넘는 사이즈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높아요. 성인 남성 키는 그냥 훌쩍 넘어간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창문 사이즈 자체도 굉장히 하나, 둘, 두 뼘 반 정도의 사이즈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개방감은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엄청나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부분에 사이드 스텝이 적용이 되어 있지만 이렇게 발을 반 정도 기역자 정도가 돼야만 닿을 수 있기 때문에 한 발을 올리시고 이렇게 올라가셔야 차량 탑승하시는데 수월하게 탈 수 있다. 키 작은 여성분들에게는 조금은 불편할 수 있다라는 점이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후면부로 넘어가서 후면부는 어떤 식으로 변경이 되었는지 후면부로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뒷면 후면부로 넘어왔습니다. 우선은 오프로드 차량들을 보시면 웬만하면 다 스페어 타이어가 달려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뭐 지프라든지 이런 차량들을 보시면 확실히 스페어 타이어가 달려있는데 이 녀석의 포인트도 이 스페어 타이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일단은 타이어가 보이지 않게 이렇게 통을 만들어 놓은 게 굉장한 킥 포인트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이 녀석 안에는 진짜로 타이어 스페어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밑에 하단 부분을 보시면 육각 렌치로 풀 수 있는 구멍이 있습니다. 그걸로 푸셔서 열으셔야 타이어가 안에 구비가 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보여드릴 수 없고, 일단은 이렇게 G63 그냥 이 말만 들어도 그냥 간지입니다. 그냥 쌉간지, 그냥 미쳤습니다. 솔직히 공도에서 많이는 보이진 않았지만 요즘에 좀 많이 보이는 추세인 것 같습니다. 자, 후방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아무리 뒤져봐도 없으실 겁니다. 아무리 찾아도 없어요. 하지만 여기에 동그랗게 이렇게 있죠. 원래 다른 벤츠 차량들을 보시면 엠블럼이 열리면서 후방 카메라가 열리지만 이 녀석은 여기 하단 부분에 조그맣게 숨겨져 있죠. 이 부분이 열리면서 후방 카메라가 나온다는 거. 왜냐하면 이 녀석이 달려 있기 때문에 솔직히 여기다 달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여기다 이렇게 조그맣게 보이지 않게 해놨다라는 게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바겐 자체에는 많은 캠핑 아니면 뭐 보트를 끌고 다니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우상이죠. 이 고리 자체가 원래 기존에는 다른 차량들은 돈을 주고 직접 다르셔야 되지만 이 녀석은 기본적으로 달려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것 같고, 캠핑이나 뭐 차박 가실 때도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바겐은 문을 여실 때 위로 열릴까요? 옆으로 열릴까요? 정답은 옆으로 열립니다. 이렇게 옆으로 여셨을 때 거의 180도? 그냥 끝까지 열린다? 엄청난 사이즈를 보여주고 있죠. 사이즈 자체가 너무나도 넓기 때문에 이렇게 그냥 앉아서 갬성, 나 2억 5천짜리 타는 남자야, 이런 느낌? <laughs> 그러면서 이제 굉장한 차박의 즐거움을 보여줄 수도 있고, 여기에 포인트 퀼팅 가죽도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너무나도 고급스러운 것 같습니다. 문 손잡이 자체도 여기에 달려 있기 때문에 아날로그식 감성을 제대로 보여주고 있고, 후방의 유리 사이즈 자체도 딱 큼지막하게 적용이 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죠. 그리고 이렇게 출고 용품도 굉장히 많이 해놨네요. 아무래도 차량가가 높다 보니까 그만큼의 서비스는 제대로 즐기셔야 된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안에는 카메라상으로는 안 보이시겠지만 12V 잭도 달려 있을 뿐만이 아니라 창문 사이즈도 옆으로 굉장히 좋게 나눠져 있다는 걸 보실 수가 있죠. 문을 닫으실 때도 무거워요. 진짜 이게 이렇게 살짝 닫으면 안 닫혀요. 달랑달랑거리죠? 그냥 이걸 툭 무심하게 툭 던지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실내가 바뀐 점이 딱 두 가지가 있는데 그 부분을 보도록 한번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바겐의 1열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버튼을 꾹 누르셔야 열리고, 다른 차량들과 다른 점은 이렇게 문 고리 자체가 굉장히 투박하게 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죠. 문 자체를 거실 때 이걸로 잠금 체계가 되기 때문에 그런 걸로 보실 수 있고, 문을 여셨을 때 이렇게 디자인 자체는 이럽니다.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메모리 시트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 위에 부분에 이렇게 컨트롤이 적용이 되어 있죠. 그리고 사이드 스텝을 밟고 이렇게 올라가셔야 됩니다. 자, 우선 전면부를 보시면 딱 바뀐 점이 이 핸들입니다. 핸들 자체는 원래 카본으로 적용이 되어 있지만 이렇게 핸들이 바뀌면서 사이즈 자체도 커지고 옆에 부분에 카본이 아예 사라진 다음에 알칸타라 재질로 이렇게 마감을 해 놓은 걸 보실 수가 있죠. 그리고 이제 디스플레이 자체도 12.3인치 디스플레이 두 가지가 적용이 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고, 시동을 켜셨을 때 굉장한 배기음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샵 내기 때문에 바로 시동은 끄도록 하겠습니다. 배기가 장난이 아니죠. 그리고 여기 하단 부분에 이렇게 컨트롤이 가능한 버튼들이 적용이 되어 있어서 훨씬 더 조작하기 좋으시다.
약간 GT43, 요번에 신형으로 GT43 나왔을 때도 이렇게 변경이 된 걸 보실 수가 있는데 그대로 해놓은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내비게이션과 디스플레이, 디지털 계기판이 굉장히 큰 사이즈로 적용이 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고, ambient light 위아래 이렇게 동승석에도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IWC G바겐의 시계, 굉장히 이 부분이 고급이라는 걸 확실하게 보여주는 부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통풍구 자체도 이렇게 동그라미로 적용이 되어 있어서 확실히 이쁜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부분까지는 공조기 시스템은 다 동일하게 적용이 되어 있고, 이 서스펜션 조작하는 부분을 다 조작할 수가 있죠. 그리고 이렇게 하단 부분 보시면 이렇게 조거 셔틀이 적용이 되어 있고, 볼륨, 뭐 배기, 가변 배기 여는 거 다 적용이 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죠. Around view가 적용이 되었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는 버튼까지 적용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동승석에 이렇게 손잡이가 있는데 아무래도 오프로드 전용 차량이기 때문에 동승석에 타신 분이 이렇게 잡기 편하시게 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녀석은 파노라마 선루프가 아닌 일반 선루프로 적용이 되어 있어서 1열에만 적용이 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고, 위에 재질 자체도 알칸타라로 적용이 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퀄팅 나파 가죽은 당연히 들어가 있고, 바뀐 점은 레드 벨트 자체가 기본으로 적용이 되어 있다 라는 점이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2열로 넘어가서 2열의 공간은 어느 정도 나오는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이제 2열로 넘어왔습니다. G바겐 같은 경우에는 차량의 크기가 굉장히 큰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2열의 공간이 많이 좁다 라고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이 정도 크기에 이 정도 사이즈만 나와도 충분하다. 왜? 이 녀석은 아날로그 감성의 굉장히 고가의 차량에 누구도 넘볼 수 없는 차량이기 때문에 이 정도는 감수하셔야 된다 생각을 합니다. 솔직히 운전자, 동승자 빼고 2열까지 탑승을 하실 경우는 그렇게 크게 없다라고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G바겐을 직접 타시는 고객님들께서는. 그래서 2열은 그렇게 신경을 안 쓴다. 하지만 패밀리카로 충분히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 이렇게 시트 거치대도 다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뭐 애기들 태우실 때 문제가 전혀 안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이 녀석은 충분히 5인승 탑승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 공간 자체도 굉장히 엉덩이 사이즈도 넓게 빠져 있을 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가운데 턱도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굉장히 좋고, 여기 보시면 공조기 버튼 자체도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4존으로 되어 있어서 뒷열 분들도 춥거나 더우실 때 빠르게 온도 체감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armrest 같은 경우에는 조금은 좀 저렴한 재질을 적용을 해놨기 때문에 조금은 아쉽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이 녀석은 감성으로 타는 차량이기 때문에 충분하고, 열선 시트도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부메스터 사운드, 벤츠에서는 굉장히 고가의 사운드 시스템이라고 할 수 있죠. 그리고 이렇게 위에 부분에 다 창문 여닫이가 다 적용이 되어 있어서 버튼이 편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누누이 말하는데 이 전등은 좀 이제 뺐으면 합니다. LED 이제 적용할 때가 됐는데 왜 아직도 안 할까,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리고 손잡이도 굉장히 편합니다. 이거는 꼭 손잡이를 잡고 타야 될 것 같은 감성의 차량이라고 보여지고 있고, 그러면 2열은 그렇게 크게 할 말은 없습니다. 차가 높다, 시트가 그렇게 솔직히 편하지는 않다, 공간적인 여유도 좁지는 않지만 그렇다고 여유롭지는 않다, 다만 헤드룸은 여유롭다라는 점, 이게 딱 장점 단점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지바겐 바로 총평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네, 오늘 이렇게 벤츠의 G63 AMG 차량을 가지고 리뷰를 해봤는데요. 솔직히 제가 이런 고가의 차량을 많이 공부를 하지는 않습니다. 왜냐면 정말 이 차량을 받아보시는 고객님들은 이미 저보다 더 정보력이 뛰어나실 뿐만이 아니라 차량에 대해서 옵션이 뭐가 들어가 있냐, 뭐가 빠져 있냐 안 물어보십니다. 그냥 차만 달라고 할 정도로 정말 귀한 차량이기 때문에. 하지만 제가 바뀐 점은 확실하게 딱딱딱 알려드렸다 솔직하게 생각을 합니다. G63 21년식은 이제 끝났습니다. 이제부터는 22년식이 들어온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차량가는 기본적으로 1000만원에서 2천만원 정도 올라간 상태고, 기본 블랙 펄 자체는 변경이 된 건 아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벤츠 G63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G63 언제든 문의 주십시오. 최대한 누구보다 전국적으로 누구보다 빠르게 출고 도와드릴 수 있으니까요. 믿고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 감사하고요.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